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
해피바이러스 뮤토레방송 MC 신태환입니다. 자, 오늘 청암산 수변로 한번 쭉 걷고 있습니다. 자연의 소리 감상하시죠. 좋은 풍경과 대나무 숲 사이로 비치는 저기 하늘도 감상하시고 너무 좋습니다. 이런 좋은 거 보면서 오늘 하루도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.
기다린다고 말할까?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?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. 스쳐 지나간 건가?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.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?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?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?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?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? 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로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파라 이 맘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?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?
끝.